지금으로부터 십구 년 전 저는 역삼동에 고래불이라는 횟집을 열었습니다. 제 고향인 영덕 고래불에서 직접 공수한 해산물로 음식을 만들기에 상호는 고래불이라고 정했죠. 제가 어린 시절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의 추억을 되살려 제가 직접 경험한 음식들만 손님들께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코로나로 인해 갑작스럽게 운영 시간이 단축되고 식자재 값이 계속 올라 행여 자재값을 주지 못할까 항상 아끼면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계속 저희 고래불 믿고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 늘 감사하며 저희의 음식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뻤습니다. 바위굴, 고래고기, 꽃새우, 물곰탕, 저희가 알 수 있는 최선의 음식만을 선보이고자 어려움을 참았습니다. 항상 고객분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힘들 때일수록 최선의 음식을 내자. 설령 재료가 빈상으로 인해 적자를 보더라도 말이죠. 고래불과 함께했던 십구 년의 나날들, 고래불 통하지 않았더라면 만나지 못했을 여러분과 경험하지 못했을 많은 것들, 진심으로 고마워요.